자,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음,
자, 인덕 있는 사람도 누가 봐도 인덕 있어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동글동글하니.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주의 꽃송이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주변에 보면 뭘 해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laughs> 있겠죠?
네, 노력을 해도 좀 잘 안 풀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뭐 운도 막혔겠지만 주로 보면 인덕이 없는 분들이 많잖아요.
있죠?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인덕이 없는 분들의 특징을 좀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선생님 보셨을 때 어떤 특징이 있는지.
참 우리가 무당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점사를 보면서도 이게 점사를 보고 참 네 인덕 없네 이런 공수가 나올 수도 있지만 일반인 사람들이 느끼기에도 아, 저 사람은 인덕 없어 보인다.
음, 음, 음.
보인다라는 건 무엇이에요? 눈으로 본다는 거잖아. 그럼 어딜 먼저 봐, 사람을 만났을 때?
그쵸. 얼굴을 먼저 보죠.
가슴 말고, 가슴 제외하고 얼굴, 남자들은 가슴 보겠지만, 자, 얼굴을 보겠지.
네, 네, 네.
남자들 여자들 다 첫인상이 미래를 좌우하는데 우리가 얼굴을 빼놓고 논할 수가 있겠어요?
그쵸.
껍데기가 이쁘면 좋잖아. 근데 요즘에는 이쁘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니야. 연예인들 안 이쁜 사람 어딨어? 안 잘생긴 사람 다 어딨어?
음, 음.
근데 그 중에서도 잘 되는 연예인, 못 되는 연예인이 있단 말이지. 근데 요거를 관상학적으로 조금 얘기를 풀어볼까 해요. 오늘은 관상 되게 어렵지 않아요.
네.
진짜 우리가 이렇게 얼굴이 있습니다. 얼굴의 중심은 어딜 것 같아요?
코죠.
이 코는 복을 상징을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말로써 천냥 빚도 갚는다 하는 이 입, 밥 먹는 입, 내뱉는 입, 요거 되게 중요해요.
입. 네. 음.
복을 담는 그릇인 거야. 그래서 제가 그림으로 간단하게 보여주긴 할 건데요.
네.
인덕 없는 사람들은요, 보면 생긴 게 대체적으로 비슷해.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네.
자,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음.
자, 인덕 있는 사람들 얼굴을 한번 그려볼게요.
네.
<laughs> 그림 못 그린다. <laughs> 여러분들 이해하세요? 자, 인덕 있는 사람들 누가 봐도 인덕 있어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동글동글하니.
음.
비교할게요. 이 사람은 뭐가 문제인 것 같아요? 뭐 봤을 때 첫인상을 봤다.
네.
호감이 갑니까, 안 갑니까?
날카로워 보여요, 너무.
날카로워 보이고 복이 없어 보이죠?
네. 네네.
근데 이 사람은
그냥 동글동글하게.
복상이라 그러죠?
네네.
동글동글하게.
네.
자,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코가 뾰족하고 높아요. 근데 광대도 튀어나와 있어.
음.
근데 제일 중요한 거 복을 담는 그릇이 너무 얕다 그러죠. 자, 이 사람은 복을 담는 그릇이 큽니다.
네.
아랫입술이 두꺼워.
음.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제일 간단한 거. 복을 담는 아랫입술이 두꺼우면 이렇게 그릇이 받쳐주겠죠.
음.
아랫입술이 두꺼운 사람. 근데 반대로 윗입술이 두꺼운 사람은요, 그냥 보면은 이렇게 보여. 울상으로 보인다 이거야.
음.
복을 담는 그릇이 이렇게 아래로 언덕처럼 치솟아 있으면은 복이 다 샌다는 거야. 그래서 그냥 봤을 때도 미운 얼굴이 아니나 다를까 복도 없더라.
네.
이 박복한 년아. 이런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고, 이런 사람들 특징이 또 말랐어.
음. 네. 음.
마른 사람 치고 동글동글한 사람 없잖아.
그쵸.
광대뼈 툭 튀어나오고 코 삐죽하게 높고, 그리고 입술이
음. 아래로 좀 흐르고 있고.
응. 근데 아랫입술이 도톰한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봤을 때 웃는 상으로 보여요.
맞아요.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복을 담는 그릇이 샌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뭐 전체적인 비율도 중요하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 복을 담는 그릇이 일단은 커야 된다.
네.
웃상이어야 된다.
음.
아랫입술이 두꺼우면은 웃어 보이거든. 근데 윗입술이 두꺼우면은 찾아 보이고. 그래서 요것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동, 서, 여기가 남쪽, 북쪽으로 해요.
네. 바뀐 거 아니에요? 남쪽이 밑에는.
아, 미안하다.
네.
아니야, 여기가 남쪽 맞아.
네.
남쪽, 여기가 북쪽으로 봐. 거꾸로 봐. 방위 볼 때.
음.
근데 자, 중앙을 호위하는 좌청룡 우백호 형상을 띈다. 여기 얼굴에서도 배산임수가 나오는 거야.
음.
그러면 광대뼈가 콧대가 높은 사람들, 옆에서 볼게요.
네.
콧대가 이렇게 많이 높아.
네.
그러면은 이 언덕이 홀쭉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홀쭉하면 내 콧대만 높다 이거야. 사람들이 옆에 주변에 사람이 없어.
음.
나밖에 모르는 거야, 이 사람은.
네네.
받쳐줄 사람이 없어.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안 되겠죠.
없다.
음.
최고의 관상을 보세요. 역대 대통령들 중에 노무현님 복호 가지고 있죠.
음. 음.
여기에 광대뼈 적당하게 나와 있죠.
네.
참 좋은 관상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뭐 안 좋은 일이 있기는 했지만은 어쨌든 대통령이 되신 분이 큰 복을 받고 하늘의 복을 받고 태어나신 분이시잖아, 그분은.
네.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일찍 죽었다고 해서 복이 없다고는 할 수 없어. 근데 살았을 때 생전에는 그래도 좋다.
음.
자기가 이룬 꿈을 다 이룰 수 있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반대로 그러면은 봐봐. 코가 낮아.
네.
근데 그러면은 여기 언덕이 많이 받쳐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되게 이상한 얼굴로 나온다? 내가 그려줄게.
음.
이런 사람이 <laughs> 복사를 <laughs> 어떨 것 같아?
아, 네.
반대로 이게 뭔가 심술궂지 않아?
그쵸.
심술궂지 않아?
네.
이렇게 사람들이 아무리 많아도 지가 받아먹을 복이 없다 이거야.
음,
광대뼈가 지나치게 높아도 이거는 복이 없는 사람이다.
네네.
그래서
조화가 필요하다.
조화가 필요한데 어떻게 필요하냐? 모양이 중요하죠. 우리 피디님이 아주 좋아요.
음, 네.
복코야, 복코. 그런 소리 많이 들었죠?
네네, 많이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서경석 코 알아요? <laughs> 화살표 코.
네, 맞아요.
그 얘기 많이 들었지?
네.
그게 복코야.
네.
자, 복은 약간 입술은 복을 담는 그릇이라 그랬잖아.
네네.
근데 코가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흘러야지 담을 수 있지.
음, 음,
근데 반대로 아무리 복코라도 윗입술이 두꺼우면은 이렇게 된다. 흐른다. 받쳐주는 입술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흐르는 복도 중요하다.
음,
요런 게 맞춰져서 관상학적으로 조합이 됩니다.
음. 네네. 어쨌든 인덕이 없는 분들은 본인의 이제 광대뼈라든지 코라든지 그런 게 좀 관상학적으로 좀 안 맞다는 거네요. 요거는 이제 뭐 성형이나 이런 것도 해도 바뀔 수 있는 거죠. 운이.
그러니까 성형을 하겠지.
그렇죠.
대기업 들어갈 때 이 얼굴 가지고 들어가면 누가 뽑아줘요? 맞잖아.
네.
아니, 얼굴을 비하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호감형으로 만들자는 거야.
음.
이딴 얼굴로 들어가면은 내 같아도 안 뽑겠다. 같은 스펙이면. 안 그래?
그렇죠.
스펙이 같아. 100점이야 둘 다.
네.
근데 한 명만 뽑아야 돼. 그러면은 영업직으로 가야 되는데 이 사람 뽑지 미쳤다고 저 사람 뽑아?
음.
박복한 년 뽑아? 그건 아니잖아.
그렇죠.
그래서 적절한 성형, 보완성 성형은 필요하다. 근데 전체적으로 갈아엎는 건 또 좋지 않아요.
음.
관상이, 타고난 관상이 이제 본판이 돼야 된다는 말도 있어.
음.
근데 자꾸 건드리면은 그거는 좋지는 않다.
네.
적절하게 내가 만약에 나도 완벽한 관상은 아니거든.
음.
근데 내 코 이쁘잖아. 콧망울이 어떡하잖아. 콧구멍 이게 들통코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적당한데 입술도 도톰하잖아.
음.
근데 여기 광대도 보동보동 약간 지금은 살이 쪘어요. 근데 약간은 계란형이라고 그래서. 근데 나는 이마가 너무 넓어 상대적으로.
음. 음.
그래서 이게 초년, 중년, 말년으로 봐요. 근데 초년복이 겁나게 없지. 근데 말년으로 갈수록 괜찮아져. 하관이 넓은 사람이 말년복이 많은 경우가 있어.
음. 네.
그래서 비율이 맞으면 좋은데 너무 좁아도 안 되겠죠, 여기.
그쵸.
그러니까 1대 1대 1의 비율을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근데 우리 피디님 같은 경우에 말년복도 이게 하관이 적당히 넓으시고, 저는 하관도 조금 작아요.
음. 음,
작아요. 그래서 턱이 없다는 말을 좀 많이 들었어.
네.
근데 그거는 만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요런 부족한 부분들.
음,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 볼에 살이 너무 없어. 얼마나 보기 싫게 생겼니 이러니까.
음,
맞잖아. 근데 이럴 때는 뭐 필러인가 보톡스인가 몰라 뭐 부족부족하게 쏟는 거 있잖아.
네.
여기 언덕을 만들어주면 돼. 형성을 해주면 돼. 너무 과한 거는 꺼트려주면 돼. 요즘에 시술 좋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시술 정도로 인상을 바꿀 수 있으면 분명히 관상도 바뀔 것이다. 아니, 인생도 바뀔 것이다.
네.
관상을 바꾸면.
네.
그런 거는 이제 잘 참고하셔가지고 면접을 한다거나 그럴 때는 약간의 시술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